자, 이거 세면대 곡선 부위 실리콘 쏘는 거. 이 스타트는 이 세면대 수전 뒤에 중심에서 해가지고 요렇게 싸주면 돼. 그래가지고 얘를 그대로 쫓아내려와 가지고 끝까지 이렇게 쭉 내려와. 이렇게 쪽에서 보여줄게. 잘 찍힐라나 이게? 자, 여기에서 이렇게 쭉 해서 여기에서 그대로 이렇게 내려와. 그래서 여기까지 이렇게 마감을 해줘야 되는 거고, 안으로 이렇게 막아, 말아줘 버리고 실리콘 헤라. 자, 그럼 실리콘 헤라 갖다가 여기 중심에 딱 잡아가지고 얘를 쭉 온 다음에 여기까지 돌려줘야 돼. 이렇게 여기에서 커브를 이렇게 돌려서 내려가서, 아, 이거를 물을 묻혀서 주면, 아, 접착이 안 되지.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여기가 라운드가 잘 안 나오잖아. 그럼 침을 살짝 묻혀가지고 얘를 여기 코너 부분만 요렇게 해서 손가락으로 돌려줘. 그럼 깔끔해. 자, 이쪽도 한번 봐봐요. 여기서도 기본적으로 요렇게 와가지고 여기서 요렇게 돌아는 가. 근데 여기 돌아간 부위가 약간 디디디거리고 마음에 안 든다. 그러면은 여기 지금 거친 거 좀 보여줘. 보여? 이거 찍혀? 응? 음, 손가락에 침을 살짝만 해서 여기서 딱 해서 이 코너를 지금 자 요렇게 해서 요렇게 돌려주면 깨끗하지? 응? 응. 오케이. 끝.